알았습니다. 알았어요. 조금 창피할 수도 있잖아요. 누가 봐도 저희 흥신 감사한데, 그러니까 무대에서 무대 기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조금은 창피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누가 봐도 <laughs> 너무 열렬히 반겨주시니까. 네. 네? 어머니 그게 자랑이에요? 흥신소에 가입을 하셔야죠 그러면. 아, 저는 흥신소 아니에요. 그 또한 제가 기분이 좋겠습니까? <laughs> 어머니 이제 오늘 무대 끝나시고 흥신소 가입하실 거죠? 어머니 혹시 다른 데 아리스세요? 아니 누구예요? 영탁이요? 찬원이? 원픽 누구예요? 말씀하세요. 저희는 평화주의자입니다. 저희는 모두를 예? 아, 영기가 원픽인데 아직 흥신소에 가입을 안 하셨구나. <laughs> 먼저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. 무대에서 유쾌하게 노래하는 사람, 개그맨 가수 개수 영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제발, 에? 조금만, 조금만. 예. 어제 포항에서 이 시장에서 행사를 하고 왔는데, 예, 어제 뵀던 분들도 많이 보이세요. 어쩐지 여기 부산 팀들은 많이 지쳐있는 게 느껴지네요. 네, 어제랑은 에너지가 사뭇 달라요. 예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겨울바람 됐어요. 예, 포항에서 봤던 우리 엄마가 왜 여기까지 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포항에서 봤으면 됐지 않나? 예, 외삼촌이랑 뭐 가족판이네요. 여기 외숙모 계시고, 여기 이제 뭐 사촌형 계시고, 외삼촌 계시고, 흥신소도 계시고. 예. 일반 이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하면 이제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계셔서 표정이 안 보여서요. 굉장히 무대에서 좀 뻘쭘합니다. 눈만 보이기 때문에 저분들이 지금 내 무대를 만족하고 계신 건지 아니면은 저 지금 여기 라인에 보시는 우리 검은색 마스크 우리 형님처럼 이렇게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보시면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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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게 잘못됐다가 아니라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눈만 보이면 굉장히 내가 뭐 잘못했나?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예. 재밌게 첫 곡 재밌게 들으셨나요? 아, 알겠습니다. 네. 어차피 저는 뭐 쉬는 타임 없이 쭉쭉 달리기만 하니까. 에, 아, 오늘 스케줄은 이제 이거 끝나고 저녁에 이제 자기 개발 뭐 그런 스케줄 정도가 있어요. 예, 두 번째 곡이, 예, 뭐 우리 가족들은 알 거예요. 우리 영기가 왜 이렇게 말을 좀 많이 하나. 아, 두 번째가 동네 오빠구나. 체력을 비축하고 있는 중이구나. 예, 이런. 아이고, 우리 어린 친구. 동네 오빠 좋아해요? 아, 저렇게 좋아하니까 또 대충 할 수가 없네. 아, 좀 체력 비축을 좀 해야 되는데.
메이크업을 괜히 했네요. 벌써 다 지워지고 있네요. <laughs> 동네 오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네 오빠라는 곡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, 이게 영기의 신곡이구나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SNS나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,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이 노래가 좀 신나는구나 해서 다운받아주시고 이렇게 또 주위에 조금씩 조금씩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노래가 굉장히 신나는데 제가 녹음할 당시에 컨디션이 좀 좋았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저를 좀 과대평가를 했었어요. 그래서 라이브 할 때마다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정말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를 예쁘게 봐주셔서 노래 한 곡 들으시고, 주위에 동네 오빠라는 곡이 있대 얘들아 신나니까, 특히 운동할 때 들으면은 텐션 안 떨어지게 잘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.